각자의 위치에서 오늘도 말씀을 사모해서 은혜를 사모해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큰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정말 어려운 본문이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제가 또 이혼에 관련된 주제이기도 해서, 말씀이기도 해서 굉장히 말씀을 준비하는데 좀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실제로 요즘 시대가 갈수록 가정이 깨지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전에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중등부에서 사역을 했었는데 약 30명 가까이 되는 아이들 중에 거의 80% 정도 되는 아이들이 정말 결손 가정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편부모 가정, 또 편조부모 가정, 이런 가정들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마다 과연 이 아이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그 상황에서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 정말 고민도 많이 하고 좀 또 마음도 많이 아팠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청년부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청년 1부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청년들과 사역을 하고 또 이렇게 상담을 하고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면 그 청년들도 역시 그 결혼의 이혼의 위기에 놓여 있는 부모님들 때문에 아파하고 있는 청년들도 많았고 또 그런 환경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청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이 말씀을 전해야 할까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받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하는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2절에서 어떻게 시작하고 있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혼을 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시험을 하기 위해서 하는 질문들을 많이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22장에서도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었고, 또 요한복음 8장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들을 데려와서 모세는 이 여인을, 이런 여인을, 이렇게 음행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이혼에 관한 일이 과연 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질문이었을까요? 무엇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무엇을 걸고 넘어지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시대적인 상황과 배경을 조금 볼 필요가 있는데, 마가복음 6장의 내용을 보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 당시 어떤 일이 있었죠? 그때 헤롯 대왕의 아들이었던 헤롯 안디바, 헤롯 안티파스가 이때 이 당시에 분봉왕이었는데, 이 헤롯 안디바가 그의 동생인 헤롯 빌립의 처인 헤로디아를 강제로 이혼을 시켜서 자신의 아내로 삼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당시 유대인의 사회에서 굉장히 뜨거운 이슈였습니다. 핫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걸고 넘어지면서 이 이혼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서 예수님 역시 과연 어떻게 질문을 할까? 만약에 예수님도 그 이혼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역시 세례 요한처럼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문제를 삼으려고 이 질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질문에, 어떻게든 문제를 삼으려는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가장 현명한 대답을 하신 것 같습니다. 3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셨죠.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명령하였느냐? 모세가 기록한 글에는, 너희가 그렇게 많이 보는 모세가 쓴 글에는 어떻게 모세가 명하고 있느냐? 그래서 그들이 대답을 합니다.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교 안에는 이혼할 권리를 되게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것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근거로 삼았던 것이 바로 신명기 24장 말씀인데, 함께 화면을 보면서 신명기 24장 1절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지금 바리새인들이 이혼 증서를 써서 버려도 된다 거라고 허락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신명기 24장에서 말씀하신 말씀과 지금 이들이 얘기하고 있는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과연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해 보일 수 있는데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본 우리가 본 신명기 24장 말씀에서는 물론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쥐어주고 그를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그 앞에 조건이 있습니다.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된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을 때, 그래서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유대교의 그 보수적인 학파인 이 샴마이 학파라는 학파가 있는데 이 학파는 되게 보수적이어서 간음한 일만 가지고 이제 이혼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되게 자유로운 힐렐 학파라고 있는데 여기는 거의 모든 이유를 들어서 어떻게든 트집을 잡아서 이혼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음식을 했는데 음식이 너무 맛이 없다, 간이 안 맞는다, 뭐 음식을 못한다, 아니 뭐가 마음에 안 든다, 이런 것 같다가도 이혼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문화였습니다. 뭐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혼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자신들의 상황에 유리하게 해석을 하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명기 말씀은, 조금 전에 우리가 읽은 이 신명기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결코 이혼을 해도 된다라고 허락하시는 의미에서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신명기 24장에서 말씀하시는 그 이혼에 관한 말씀은 그 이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혼 증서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혼 증서가 왜 중요한 것입니까? 그 당시에 사회적 약자였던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 보호하기 위한 조치로 이혼 증서를 언급을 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혼 증서가 없이 쫓겨난다면, 이혼을 당한다면 그 당시에 여성들이 어땠습니까? 굉장히 천대를 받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혼을 당하면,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쫓겨나게 된다면 사회에 나가서 간음한 여자라고, 더러운 여자라고 그 어느 집에서도 보호를 받지 못하고 그렇게 쫓겨나서 험한 일을 당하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당하게 이혼을 당했고, 그래서 다시 혼인을 맺을 수 있게끔 이혼 증서를 줘서 보내야 한다라고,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신명기 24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모세가 기록한 것은, 이 신명기를 기록한 것은, 24장을 기록한 것은 악한 인간들의 행위 때문에 허용을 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너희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이혼에 관한 걸 기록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완악함, 어떤 상태를 완악함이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고집을 부리면서 저항하면 하는 맥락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출애굽 당시에 바로에게서 이 완악함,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는 단어를 많이 볼 수가 있죠. 표현을 볼 수가 있죠.
알고도 행하지 않는 고집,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행하지 않는 고집, 또 하나님 나라의 목적에 그 둔감해서 생기는 결과, 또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 그런 것을 바로 완악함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완악함 때문에, 이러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것을 기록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계시죠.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혼을 허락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혼을 명령하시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의 그 완악함 때문에 허용하셨지만, 일부 허용하셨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시는 일은 아니라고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혼은 결코 선하거나 옳은 것이 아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인간의 완악함 때문에, 그리고 더 큰 해로움을 당할 수 있는 그 일을 예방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요즘에 가정폭력에 관한 뉴스를 많이 보죠. 부부간의 불화로 인해서 많이 가정폭력을 당하고 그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런 소식들을 많이 접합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이렇게 매일 맞으면서 고통스러워하면서 살아가는 거라면 차라리 이혼을 하는 게 나은 상황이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이혼은 결코 결혼을 위한 하나님의 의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른 뜻으로 돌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내에서 결혼의 본질과 목적을 다시 보게 하시기 위해서 다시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로 하여금 이런 질문을 하는, 또 이렇게 이혼에 대해서 자유롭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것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으로 다시 시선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인간의 완악함으로 인한 그 이혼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결혼이라는 그 언약 안에서 맺어지는 평생 헌신하는 그 모습을 되찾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6절부터 8절에서 하고 계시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결론적으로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혼은 하나님 자신이 이루신 신성한 연합, 결합이기 때문에 그 어떠한 인간도 이것을 나눌 권한이 없다, 권리가 없다라고 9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맺으신 걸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가정폭력까지는 안 가더라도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그럼 그냥 이렇게 참고 살아야 되는 건가? 다시 말하지만 그런 어려움 때문이라면 어느 정도는 하나님께서 허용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이혼을 권장하는 것은 아니죠. 이혼을 해라 라고 권장하는 것은 아니죠. 또한 그렇다고 이미 이혼한 사람들은 너 왜 이혼했어? 그럼 잘 살았어야지 정죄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11절과 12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언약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간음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었죠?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사람마다 마음에 간음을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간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음욕을 품고 상대를 보는 것. 근데 오늘 11절과 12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를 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을 가면 간음을 행함이라. 꼭 이게 이혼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더라도 혼인 관계에 있는 상태라 하더라도 그 아내를, 그 남편을 마음에서 버리고 떠나버리고 마음에서 버리고 다른 사람을 마음에 품으면 그렇게 다른 사람을 탐하고 하는 것이 음행이다. 그것이 간음이다. 하나님이 맺어주신 언약을 깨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최선은, 우리가 해야 할 최고의, 찾아야 할 최고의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신 목적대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습대로, 계획하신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 그 모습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언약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내 마음에 잠시 떠나보냈던 배우자, 그런 마음을 품었던 나 자신을 회개하면서 또 상대를 용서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하면서 그 우리의 아름다운 모습을 회복하고 또 변화하고 노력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나라를, 그 아름다운 공동체를 회복해 나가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왜 그 모습을 회복해야 합니까? 바로 성령 충만이 일어나는 바로 그 시작점이 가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가정에서 성령 충만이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구절이 어디죠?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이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 뒤에 뭐가 나오는지, 바로 뒤에 어떤 말씀이 나오는지 우리가 좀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5장 18절이 말씀이 끝나고 5장 22절부터 바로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가정을 아름답게 꾸리며 살아가야 하는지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바로 성령 충만이 가정에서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교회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한평생 배우자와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야 한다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원래의 아름다운 그 목적을 지켜야 하고, 또 그것을 가르쳐야 하고, 또 그것을 위해 사람들을 준비시키고, 또 부부가 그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계속 권면해야겠죠. 또 그렇게 하기 위한 방도를 계속 찾아야겠죠. 그런 것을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죠. 결혼예비학교, 신혼부부 학교 이런 거라든가, 또 부모 세미나라든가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가 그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도록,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그런 노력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또 동시에 그런 아름다운 가정을 준비시킬 뿐만이 아니라 또한 그 최고의 이상을 영위하지 못한, 유지하지 못하고 있는, 아파하고 있는 그 이혼 가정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아유 그럼 계속 살지 왜 그래서 이렇게 구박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찾아가서 예수님과 같이 그들을 찾아가서 위로하고 동정하고 또 이렇게 그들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을, 또 그 가장 연약한 존재였던 여성을 하나님이 어떻게 지키기 원하시는지 말씀해주고 계신 본문이 바로 오늘 마가복음 10장 본문인 것입니다. 또 이 가정에, 오늘 본문을 가정에서뿐만이 아니라 단지 이혼에 관련된 말씀으로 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또한 적용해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 어떤 관계죠? 신랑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는 그의 신부로서 연합하여 언약 안에서 아름답게 살아가야 하는 그런 존재들이죠. 이런 언약에 있는 존재를, 하나님이 맺어주신 관계를 사람이 결코 나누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하는 것, 내 마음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신랑 되신 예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내 마음에 품는 것, 그것이 음행이라고, 간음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언약을 깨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모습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언약 안에서 평생 하나님께 헌신하며 사는 삶을 지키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혹시 그 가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하나님께 모든 걸 내어놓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회복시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또 내 마음에 내 배우자를, 우리 가정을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회복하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가정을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고, 또 내 마음에 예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품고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하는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가정을 우리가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그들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